너가 메인이니까.
안녕.
안녕. 효시미티비의 효시미.
가빈이티비의 가빈입니다.
네, 반가워요.
<laughs> 안녕.
안녕. <laughs> 오랜만이다, 그치?
아,
어, 오늘 뭐 하려고 켰지?
오늘 탁구 퀴즈 하려고요.
응, 누가, 퀴즈를 누가 내?
엄마가요.
응, 가빈이한테 그러면은 퀴즈를 낼 테니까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할게요.
네.
네, 자, 일 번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번. 어, 포핸드랑 백핸드랑 공을 막 치고 있어요.
응.
근데 하나는 조금 빨리 쳐야 되고 하나는 조금 늦게 쳐야 공이 잘 맞아요.
네.
그러면 빨리 쳐야 되는 거는 포핸드일까요? 백핸드일까요?
백핸드.
오! 아까 틀렸잖아. 어떻게 알았어요?
응. 아까 정답 말했
<laughs> 왜 백핸드를 빨리 쳐야 하죠?
어, 백핸드는 몸 앞에 있으니까 빨리 쳐도 되는데, 백, 활, 어, 포핸드는 이렇게 몸 옆에 있기도 하고 또 빼서 쳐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렸다 쳐야 돼요.
맞아요. 백핸드 박자로 포핸드를 치면 좀, 어, 몸보다 앞에서 맞기, 맞게 되기 때문에 조금 빗맞거나 잘 안 쳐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하나는 어, 뜰 때 치게 되고 하나는 떨어질 때 치게 돼요. 그럼 뭐를 약간 떨어질 때 치게 되고 뭘 뜰 때 치게 될까요?
네. 뜰 때 치는 거는 백드라이브, 널 때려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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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려갈 때 치는 건 하드라이브.
네. 아, 그래요? 네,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, 어, 앞뒤로 움직이지 않아도 화백을 전환해서 막 공격을 할 때, 어, 헛스윙하거나 빗맞지 않고 좋은 공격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. 알겠죠?
음, 네.
네. 자, 그럼 이 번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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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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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자, 음, 어, 리시브를 하는 상황이 왔어요.
네.
네. 근데 리시브를 하는데 서브가 화로 짧게 왔네요.
네. 네.
근데 내가 변화를 잘 모르겠어요.
네.
그러면 어, 자, 음, 번호는 삼 번까지 있어요.
네.
음, 언제 치는 것이 가장 안전하게 리시브가 받아질까요? 에 대한 거예요.
네.
자, 일 번 공이 내 탁구대에 맞자마자 갖다 댄다. 이 번 공이 올라오고 있을 때 임팩트를 친다. 삼 번 공이 정점에서 멈춰서 살짝 떨어질 때 임팩트를 친다.
음.
자, 몇 번일까요?
삼 번.
삼 번. 왜요? 왜?
어, 한 번 내려올 때 치, 공을 치면은 나가지도 않고 걸리지도 않는, 않고 안전하게 칠 수 있는데, 그리고 이 번은 이렇게 좀 높을 때 치면 때려지기도 하고 나가는 확률이 좀 많아요.
네.
이렇게. 이렇게 치니까 좀 세게 돼가지고 걸릴 수도 있고.
아, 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렇구나.
그리고
네.
일 번은요, 너무 빨리 치면 당연히 나가요.
네. 아, 너무 빨리 치면 나가는구나. 어. 그러니까 일 번은 바운드가 딱 나한테 맞자마자 라켓을 갖다 대는 상황이잖아요.
네.
그거는 어, 남자 선수들이 아주 가끔 쓰긴 하는데 그거는 어, 나의 동물적인 감각과 그리고 변화를 백 퍼센트 이해했을 때만 좋은 리시브가 가능한 것 같아요.
네. 음,
그때 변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바운드가 딱 됐을 때는. 하지만 우리는 그 상황까지 가려면 몸을 쭉 넣어서 빨리 받아야 되는데 그건 정말 어렵거든요.
네.
근데 왜 뜨면 뜰 때 치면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?
뜰 때 치면은요, 뜰 때 치면은 힘 조절도 좀 안 되고요.
네.
그리고 나갈 수가 있어요.
나갈 수가 있어요. 가빈 리시브할 때 많이 나가나 봐요.
네.
네, 어제, 어제도 게임할 때 많이 나갔나 봐요.
네.
네. 어, 공이 맞고 정점까지 이 서브는, 서브 같은 볼, 모든 볼은 변화가 가장 많을 때예요.
네.
그래서 뜰 때는 회전이 걸렸으면 그 회전이 제일 많거든요.
네.
네, 그래서 뜨고 있는 거를 건드렸을 때는 공이 휘면은 막 갑자기 휘어나가서 헛스윙을 하게 되기도 하고 깎이는 상황에 공이 많이 깎이고 전진회전이 걸려 있어요.
네.
그러면 공이 내가 되려고 했는데 갑자기 팍 튀기도 해요.
음.
그래서 받기가 너무 어려워요. 변화가 너무 많거든요.
아.
그래서 언제 치라고 했죠?
내려올 때.
네, 그래서 정점까지 기다려 보면은요, 이 많고 많던 변화들이 많이 죽어요.
네.
그래서 살짝 내려올 때 쳐주면 안전하게 리시브를 할 수 있답니다.
네.
그래서 가빈이 내일 게임할 때는 모르는 서브가 오면 빨리 칠 거예요? 늦게 칠 거예요?
기다렸다가요.
기다렸다가 천천히 커트를 촉 하고 내려준다. 그럼 되죠?
네.
네, 내일 그렇게 할 거예요?
네.
네. 네, 오늘,
근데 빨리 이제 한번 내주세요. 왜냐면은 그 낼 때마다 육 분이 지나고 있어요, 지금.
아, 그래, 빨리 또 내요?
네.
아, 그러면 문제를 사실 두 문제밖에 준비를 못했어요. 그러면은 엄마가 어제 잠깐 연습시켜줄 때 임팩트 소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잖아요.
네. 네.
네.
네.
그래서 엄마가 가빈이가 커트를 자꾸 때려치니까 엄마가 커트 리시브 할 때 임팩트 소리는 뭐라고 했어요?
화커트 할 때요?
네.
화커트 할 때는 촉 이렇게 해요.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임팩트 소리를 잘 생각해보면 커트는 딱은 아니죠.
네.
네, 그, 이, 요, 요거 할 때, 어, 요거를, 어, 방송 용어로 푸시라고 하는데 우리는, 그죠?
네.
생-, 생활체육에서는 커트라고 하잖아요.
네.
그 임팩트 소리가 뭐라고요?
네.
시작! 그쵸? 다시 시작! 그쵸? 요 소리가 나게 커트를 해주면 커트가 촉 하고 묻혀가요. 그리고 엄마가 가빈이가 시합할 때 자꾸 드라이브가 다 날라갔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엄마가 드라이브 걸 때는 무슨 소리가 나야 된다 그랬죠?
축.
자, 효과음을 넣어주세요. 제가 스윙을 할 테니까.
네.
하나, 둘. 하나, 둘. 네. 이 소리가 나면은 아무래도 라바의 마찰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래서 공이 안 날아갈 것 같아요.
네.
가빈이가 임팩트 할 때 무슨 소리가 날까요?
음. 딱이요.
네. <laughs> 드라이브 스윙을 하면서 딱 소리가 나기 때문에 공이 그냥 바깥으로 막 날아가는 거예요.
네.
알겠죠? 그럼 엄마가 커트하고 탑스핀 드라이브 스윙을 할 테니까 효과음은 가빈이가 넣어주세요.
네. 네.
알았죠? 준비 시작! 다시요. 시작! 그렇죠. 촉 하고 축 이렇게 하면 돼요.
네.
알겠죠?
네.
그리고 또 엄마가 어제 여기 백핸드 탑스핀 거는 거는 또 무슨 소리라 그랬죠?
음. 쪽.
아니요.
쭉.
아니요. 쭉 하면은 리시브할 때 날아갈 수도 있어요.
착.
아니에요.
짝.
정답 가르쳐줘. 일 번. 자, 보기로 갈게요. 일 번. 잭! 이 번.
이거 잭 아니에요. 잭, 잭.
<laughs> 이, 이 번. 자, 소리로 잘 들어봐요. 일 번. 잭!
네.
이 번. 빡! 삼 번. 책!
한 번이요.
삼 번이요. <laughs> 엄마 어제 백드라이브는 칙, 칙, 칙 이렇게 걸으라고 했죠.
네.
그랬더니 왜 가빈이가 왜 촉, 칙, 칙, 촉이냐면서 소리가 왜 그러냐 그랬죠.
네.
그래서 엄마 뭐라 그랬어요? 기억나요?
음, 드라이브는 다 소리가 경쾌하지 않다고 했어요.
맞아요. 이렇게 공에다가 마찰 시간을 길게 스핀을 주는 기술들은 딱, 똑, 빵 이런 소리가 나면은 공을 때려치게 되기 때문에 그 기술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.
네.
그죠?
네.
그래서, 어, 백드라이브 할 때 어떤 소리?
책.
자, 해볼 소리 내주세요. 시작. 계속해야죠. 세 번 시작.
책.
그러면 가빈이가 못하는 로빙 할 때는 무슨 소리가 나야 돼요?
빵이요.
빵!
네.
한번 해볼래요?
네.
하나, 둘.
빵!
<laughs> 어, 그렇게 소리를 내면 돼요. 어, 더. <laughs> 네. 어, 그러면은 오늘의 문제는 두 개로 하고, 임팩트 소리를 알려줬으니까 우리, 어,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런 소리를 내시면서 소리에 가깝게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.
그죠? 네. 근데 가빈,
자, 근데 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
잘 되지 않아요?
안 해봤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가빈이는 궁금한 게 있는데, 가빈이는, 어, 지금 삼 학년이잖아요.
네.
탁구 선수예요? 학생이에요? 뭐예요?
저는요, 실력은 선수지만 학생이에요.
아, 그거랑 그거랑 무슨 차이가 있는데요?
어, 저는 실력은 선수지만 아직 선수 등록을 안 한 선수?
<laughs> 선수 등록을 안 한 선수면은 그거는 선수라고 해야 돼요? 학생이라고 해야 돼요?
어, 그래도 학생이라 그래야겠죠?
학생이라고 해야 돼요?
네.
아, 선수 등록은 왜 안 했어요?
어, 어, 사 학년까지는 좀 버티고 있으려고요.
아, 선수를 안 하고 싶어요?
안 하고 싶은 거는 아니고요. 제가 좀 학생으로 되는 게 좀 좋아서요.
네. 아, 학생이고 싶어요?
네.
아, 그러면은 가빈이는 하루에 탁구 연습 몇, 얼마나 해요?
한 시간 반이에요.
한 시간 반 해요?
네.
아, 그래요?
네.
어, 더 하고 싶진 않고요.
음, 더 하는 거는 게임밖에 없어요.
아, 게임은 재밌어요?
네.
어, 그렇구나. 그래, 가빈이는 지금 그럼 한 시간 반을 누구랑 해요?
명진이 삼촌.
명진이 삼촌 소코치님하고 레슨해요?
네.
네, 그거 레슨하고, 어, 시합 나가면 친구들은 막 연습 되게 많이 하고 시합 나오는데, 가빈이는 레슨만 하고 시합 나가면 조금 막 이렇게 좀 쫄리거나 그러지 않아요?
네. 네. 왜냐면은 저랑 같이 치는 남자애가 있는데요.
네.
걔랑, 어, 요즘 좀 탁구를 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그러면 가빈이는, 음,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데, 가빈이는 나중에 훌륭한 탁구 선수가 될 거예요?
네.
아니면은, 어때요?
어, 훌륭한 탁구 선수가 될 거는 아니에요.
<laughs> 그래요?
네.
아, 근데 탁구가 재밌어서 시합 나가는 거예요?
아니요, 시합이 재밌어서 탁구 치는 거예요.
아, 그렇다고 합니다. 네, 분명히 탁구를 안 한다고 해서 취미로 하고 있었는데 시합을 한번 나갔더니 시합이 너무 재밌어서 탁구를 치고 있는 가빈이입니다. 네, 그러니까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가빈이가 뭐 예선 통과를 한다고 뭘 그렇게 대단하다 그러나 하실 때 가빈이가 사실은 선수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레슨만 받는 친구라는 거, 예, 그 정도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
네.
가빈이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어, 네.
네.
제 선수 아니라고 무시하지 마세요. 생각보다 잘 쳐요.
<laughs> 그래요?
네.
네. 가빈이가 예전에 라이브 많이 했잖아요.
네.
그러면 다음에는 우리 잠옷 아닐 때 라이브 한번 할까요?
네.
네, 그래요. 그러면 우리 끝인사 할까요?
네.
어, 어떻게 할까요?
연습 좀 하고 올게요. 잠시만요.
네.
<laughs> 연습을 하고 왔습니다.
<laughs> 자,
<laughs> 지금까지 가빈이었습니다.
효심이와
안녕.
안녕.
짱! 안녕.
안녕.